제95강입니다. 동산물권 변동 그리고 물권의 소멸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쭉 얘기한 것이 부동산 물권 변동이었죠. 중요한 거죠. 근데 물권 변동에는 동산물권 변동도 있어요. 그런데 동산물권 변동도 사실 두 가지가 있어요. 법률 행위에 의한 것하고 법률의 규정에 의한 것. 물론 법률 행위에 의한 물권 변동이 동산에 있어서 중요한 거죠. 그런데 부동산하고 단적으로 비교한다면은 부동산 물권 변동에 있어서는 등기가 공시 방법인데 대하여 동산 물권 변동에 있어서는 인도가 공시 방법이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인도는 점유 취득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얘기할 때 내가 냉장고를 백화점에서 샀다 그랬을 때 그 냉장고가 내 집에 안에 들어왔을 때, 인도받았을 때, 다시 말하면 우리 집에 배달 받았을 때 그게 내 것이 된다 이 말이죠. 여기서 인도 태양, 태양은 모양이라고 말입니다. 에는 네 가지가 있어요. 현실의 인도, 간이인도, 점유개정, 반환청구권의 양도인데, 먼저 전체적으로 말해본다면 현실의 인도는 준법률행위입니다. 법률행위 아니에요. 현실의 인도는 사실행위입니다. 사실행위. 준법률행위 중에서 사실행위라는 거 있었죠. 그런데 대하여 간이인도, 점유개정, 반환청구권의 양도, 이거는 의사표시가 되겠습니다. 의사표시. 현실의 인도는 현실적 점유의 성립입니다. 냉장고를 인도받았다, 시계를 인도받았다 이겁니다. 간이인도는 양수인이 이미 목적물을 점유하고 있는 경우에 의사표시만으로 인도 효과가 생깁니다. 아주 쉬운데요. 예를 들어서 얘기할 때 현재 갑의 소유 동산이었는데 을이 그거를 점유하고 있었어요. 그랬는데 즉 빌려주고 있었습니다. 갑이 을한테 빌려준 그 동산을 을한테 팔아가지고 소유권을 이전시킨다 했을 때는 빌려 쓴 시계를 갑한테 반환하고 갑이 다시 판 시계를 을한테 주고 이런 거 안 하고 의사표시만으로 소유권 이전의 효과가 생긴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점유 개정은 반대로 갑이 을한테 시계를 팔고 자기가 계속 빌려 쓰는 겁니다. 그런데 차이점, 요게 개념 정리가 확실해야 됩니다. 간이 인도는 양도 전후를 통해 가지고 양수인 을이 점유를 계속하고 있을 것이고, 그런데 점유 개정은 양도 전후를 통해 가지고 양도인 갑에게 점유가 인정된다라는 점에 차이가 있습니다.